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고 계세요? 저희 미스트롯이 이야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항상 미스트롯 이에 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핫 뉴스일까요? 저희의 뉴스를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오늘 뉴스의 내용은 홍지윤, 칠억 원 광고 계약, 고민 중입니다. 중요한 소식을 놓치지 않도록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트로트 가수 홍지윤이 양지은에게 선물 받은 옷을 자랑했습니다. 홍지윤은 팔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사진작가 은가은, 허찬미, 지은 언니가 사준 꼬까옷이라는 글과 사진 한 장을 게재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양지은이 선물한 원색 맨투맨 티셔츠와 반바지 차림으로 포즈를 취하고 있는 홍지윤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그는 소멸할 듯 작은 얼굴과 늘씬한 일자 다리를 뽐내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를 본 미스트롯이 출신 은가은은 캬라고, 허찬미는 피사체가 좋아서 막 찍어도 이 정도, 별사랑은 얼굴이 소멸됐어요 트롯바비님이라고 댓글을 달며 홍지윤의 우월한 비율에 감탄했습니다. 하지만 곧이어 홍지윤의 인스타그램 사진 아래에서 H라는 자동차 회사가 댓글을 했습니다. 그 후 바로 이 댓글이 삭제되었습니다. 홍지윤의 팬분들이 보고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H사는 홍지윤 계좌 추적을 누르지 않았습니다. 반면 홍지윤도 이 자동차 회사와 전혀 상호작용해 본 적이 없습니다. 혹시 홍지윤은 앞으로 새로운 프로젝트가 있을까요? 저희가 검사를 통해 엄청난 소식을 들었습니다. H회사는 홍지윤의 국내 인지도가 인상 깊었습니다. 홍지윤은 지난달 종영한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미스트롯이에서 선을 차지했습니다. 현재 내딸하자에 출연 중입니다. 이 대회 이후 홍지윤은 많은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으며 빠르게 유명해졌습니다. 그녀는 방금 종근당 건강 오른의 듀얼스킨 화장품 광고 모델로 발탁되었습니다. 종근당 건강 측은 홍지윤은 여리여리한 체구에서 나오는 목소리라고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힘있는 목소리를 지니고 있다. 며 이러한 반전 매력이 브랜드 이미지와 부합해 모델로 발탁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매력은 홍지윤이 출연하는 프로그램에서도 계속 강렬하게 드러납니다. 이러한 요인들 덕분에 자동차 회사는 홍지윤의 잠재력을 깨닫고 홍지윤의 새 모델로 그녀를 초대하고 싶어합니다. 자동차 광고 계약이 아주 높을 겁니다. 게다가 이때 홍지윤은 매우 인기가 있습니다. H자동차 회사는 이 계약에 칠억 원까지 가격을 매기고 있습니다. 유출된 정보는 많은 사람들을 매우 놀라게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것이 홍지윤에게 많은 이익을 주는 계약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의 희망과 기대와는 달리 홍지윤과 회사는 여전히 이 문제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홍지윤이 이 역할에 어울리지 않는다고 느낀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또한 이 계약을 따낸다면 엄청난 압박감을 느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H사는 여전히 협상하고 홍지윤에게 더 많은 이익을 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당신은 홍지윤이 자동차 광고 모델로 계약을 하도록 하려고 합니까? 아니면 반대하시는 겁니까? 밑에 댓글로 알려주세요. 우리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른 재미있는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최신 소식을 업데이트하기 위해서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도 구독해주시기 바랍니다.